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계정은 92레벨에 81,500 아크 계정입니다. 자, 92레벨의 투력은 81,500, 네이버 각인이고 네이버 탈퇴 가능, 카탈 가능 1대 본주님이십니다. 자, 아바타부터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아바타 전설 중복 한 장, 보유효과의 전설 12장판, 영웅 46장판 되어 있고, 델링그를 끼고 계시네요. 네, 아크한테는 1tier죠. 그리고 신화 제법이 가능하고 아바타만 가능한 계정입니다. 탈것 보시면은 전설 중복 2마리에 보유효과의 전설 13장판, 영웅 44장판 이렇게 되어 있고 사슴 타고 있네요. 그리고 무기형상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의 8장판에 영웅 50장판 되어 있고 무기형상은 찬란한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의 75% 1022개 완성되어 있고 공격력 67, 명중 77, 마법 명중 37, 치확 23에다가 치명타 데미지 91, 스댐 53, 모댐 53, 마댐 42 이렇게 중요한 것들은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룬, 적중 영웅, 지혜 영웅으로 세팅되어 있고 쟁용으로 치확 영웅 2세트에 희귀 1세트 이렇게 되어 있다. 쟁용 따로 보유하고 있고 룬 옵션을 보시면은 자, 인구룬 일단은 3개, 하나 둘 3개, 그리고 오셀룬이 보스에게 주는 데미지가 하나 둘 셋 4개, 그리고 윈룬 하나, 제라룬 하나 이렇게 돼 있고 밑에는 시겔룬 5개, 그리고 하나는 다른 걸로 되어 있고 시겔룬이 5개 되어 있다. 그리고 세트 강화에 적중 5, 치확 예리 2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인 바로 보시면은 자, 적용 효과에 명중 12, 모뎀 6%, 반모뎀 10%, 상저 7 이렇게 되어 있고 치명타 데미지 세팅이 따로 되어 있다라는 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특화 각인 적용 효과 몬스터에게 공격력 3, 명중 6, 치확 9, 근접 회피 4, 모두에게 명중 3, 일반 데미지 3, 밭 1뎀 3, 반모뎀 4, 추가 효과에 공격력 상세 1까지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가호석 볼게요.
가호석 보시면은 상징 포인트 세 번째 칸 어둠 46, 두 번째 칸은 빛 44, 첫 번째 칸은 공허 54 이렇게 되어 있고, 세팅이 가호석도 최상급에 속해져 있죠. 네, 그리고 스킬 강화 일반 고급 all 초월 상태에서 얼음 보호막 초월, 그리고 화염 폭발 초월되어 있는 상태고, 화염 사슬이랑 얼음꽃은 초월이 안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흡수 7강, 먹구름 소환 7강, 눈보라 7강, 불사조 7강 이렇게 되어 있고, 다크 스킬은 안 배워져 있는 상태에서 패시브는 중독 극대 하나 배워져 있네요. 그리고 아크 패시브에 화염 증폭이랑 마법 명중 이렇게 배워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봉인석 15, 15, 15, 15, 마지막에만 9. 네, 리플이 뚫려 있는 상태인 것 같고, 레벨 80 달성. 네, 리플이 뚫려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프리셋, 다 결속 프리셋 1번, 2번 따로 있거든요. 쟁용이랑 사냥용 따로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명중 7결속에 스댐 1결속, 그리고 두 번째는 치확 6결속 되어 있고, 반모 6결속에 막기 1결속 되어 있고, 프리셋 1번, 프리셋 2번은 명중 8결속, 그리고 2번에 공격력 4결속에 치확 2결속, 그리고 이렇게 잡 옵션 되어 있고, 반모 6결속 이렇게 두 개, 쟁용 사냥용 두 개 보유 중이다. 결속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자, 노봉이석 기준 사냥 보시면은 공격력이 345, 그리고 명중이 456, 치확이 77%, 치명타 데미지가 152%에 재감이 59% 나오고, 스댐이 131, 모댐이 132, 마댐이 76% 나오고, 방어력이 588, 치저가 68, 반모댐이 41%, 공상세 30, 상저가 75%에 MP 회복이 55가 나온다. 그리고 캐시악세 선열 8강에 02의 PVP 모뎀 4%, 8강 고대 바니르 04세공, 불꽃매 완장에 03에 이속 4, 8강 베오울프에 04세공, 8강 후긴에 일반 데미지 스댐 스킬 신현 속도 6, 공격력 3세공, 8강 문인 스댐 8, 명중 2, 02의 PVP 4세공, 8강 공격 브로치 03에 모뎀 3이 있고 03세공 되어 있고, 명중 브로치가 따로 있습니다. 9강 명중 브로치 명중 1에 치댐 6에 03세공 이렇게 되어 있고, 악세는 자, 중요템들 보시면은 무기만 일단 요 캐릭은 귀속인 것 같습니다. 14강 지크 무기 가지고 있고, 명중이 무려 합쳐가지고 20 되네요. 20, 명중이 20이고 공격력은 합쳐가지고 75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탈은 뚝배기 7강 치저 8 받는 PVP 모뎀 3%, 6강 알브 2세트입니다. 알브 갑옷 치저 6에 반모뎀 2, 그리고 6강 알브 장갑 상적 5에 회피 3, 그리고 발리 각반 치저 8, 6강 니다 신발 치저 7, 이미르 망토 2강에 치저 5에 반모뎀 2 붙어 있고, 보조무기는 서리거인 수정구 3강 02세공 이렇게 되어 있고, 액세서리 비도프 4강 목걸이에 재간 맥스 2강에 비도프 깃털 귀걸이 03세공, 미미르 지식 팔찌 2강에 3강에 02세공에 PVP 모뎀 4, 그리고 4파프에 03에 4파프 03세공, 비도프 2강 벨트 03세공 되어 있고, 나겔링 4강 02 되어 있고, 굴배 뚝배기 방어력 2에 치확 2 보유 중이고, 니다 세트 4세트 보유 중이시고, 에이트리 신발까지 니다 갑바 상저 되어 있고, 무기 도안 하나, 방어구 도안 2개, 장신구 도안 하나, 그리고 타오르는 화염의 정수 칼은 제작 중이신 것 같고, 미결도 500개 모아져 있고, 지금 보시면은 천이 또 지금 한 300개 정도 대략 300개 정도 모여있기 때문에 조금만 정수 하나랑 천만 있으면은 칼은 제작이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알맹이 2개, 일단 3개 총 보랏빛 트렌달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이속 세트 따로 보유 중이시고요. 요 캐릭의 가격은 1400만원에 흥정 가능. DORANGS 도랑스 777로 연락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 딸랄레.